안녕하세요. 금천 판도라 시즌2 나는 주민이다 국회의원에게 듣다 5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고성미 의원이고요. 제 옆에는 금천구 최기상 국회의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누군가에게는 큰 돈일 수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푼돈일 수도 있는 돈의 가치. 이를 판단하는 기준은 사람마다 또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민사소송에서는 이른바 소액사건이라는 명목하에 소송비용 3천만 원 이하 재판의 경우엔 판결문에 판결 사유를 생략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3천만 원을 과연 소액이라고 볼 수 있는지, 국민의 알 권리보다 과연 재판의 신속성과 효율성이 더 중요한 것인지 하는 등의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어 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기상 의원이 지난 7월 말 대표 발의한 소액사건 심판법 일부 개정안입니다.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은 한 소액사건도 판결 이유를 기재하도록 한다는 게 최기상 의원안의 주요 골자입니다.
네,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소액사건 심판법 개정안이 올해 3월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개정안에 담긴 내용이 궁금한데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개정안을 발의해서 통과한 소액사건 심판법의 내용은 그동안 소액사건의 판결문에 이유를 기재하지 않았었는데 이유 기재하는 부분에 관하여 판사들로 하여금 좀 더 노력해야 된다는 내용이 추가된 것입니다. 소액사건은 3천만 원 이하의 민사사건을 말하는데요. 판결 이유가 기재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패소한 분들은 내가 왜 재판을 졌는지 몰라서 답답해 하셨고, 항소가 된 경우에 항소심 법원에서도 1심 판사가 왜 이렇게 재판했는지 몰라서 항소심 재판에도 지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의 권리구제를 위해서는 소액사건에도 판결 이유를 기재하는 게 원칙이다라는 개정안을 제출을 했고요. 논의 과정에서 법원에서 부담이 좀 크다라는 의견을 내서 원칙적으로는 기재하지 않을 수 있지만 앞으로는 좀 더 많은 사건에서 판결 이유를 기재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내용으로 개정안이 통과돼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소액 사건의 항소율 비율이 2, 3%대라고 하는데요. 항소율이 이렇게 낮은 이유가 있을까요?
소액사건은 중액사건이나 고액사건에 비해서 항소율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 한편의 이유로는 1심 판결에서 이유가 기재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당사자분들은 내가 왜 졌는지 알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항소를 해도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도 있고요. 또 항소를 하게 되면 비용과 시간이 꽤 드니까 자연스럽게 항소를 포기하는 경향이 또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액사건 심판법 개정안에서는 가능한 한 소액사건에서도 판결 이유를 기재해 주는 것을 좀 권장하는 것으로 취지를 반영을 한 것이고요. 민사사건에서 소액사건의 비율이 거의 3분의 2에 육박합니다. 그만큼 보통의 시민들이 접하는 대부분의 민사사건은 소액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소액사건에서 판결 이유를 기재하지 않고 나아가 항소도 못하게 된다고 하면 국민의 헌법상 재판을 받을 권리가 침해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타개하는 데도 새로 개정한 소액사건 심판법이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판 있을 때마다 서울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든데. 무슨 대안 좀 없을까요?
거동이 힘든 상황인데 무슨 방법 없을까요?
그래서 의원님께서 비대면 영상재판 관련 개정안도 발의하셨지요. 이것도 설명해 주십시오.
비대면 영상재판을 확대하는 법안을 발의를 해서 지금 시행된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재판은 그 법원에 가서 받는 게 원칙입니다. 우리 금천구 주민 같으시면 양천구에 있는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가셔서 재판받는 게 보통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제주도나 부산이나 대구에 가서도 재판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 특히 먼 거리에 가서 재판을 받기가 어려워서 재판 지연의 문제가 컸고요. 특히 고령자나 또 약자분들이 멀리 재판받으러 가시는 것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대면 영상재판을 확대함으로써 국민들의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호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법안을 발의해서 통과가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굳이 그 먼 데까지 법정에 직접 가셔서 재판을 받지 않아도 되는, 즉 서울 남부지방법원이나 집이나 사무실 근처에 있는 법원에 가셔서 거기에 있는 영상 장비를 활용해서 재판을 받는 제도가 이제는 사실상 안착됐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국민들께서 편하게 재판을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생각해서 저도 아주 뿌듯하고 보람 있는 법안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IT 강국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법원에서도 영상 법정의 기능이나 내용이 훌륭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 재판을 통해서도 직접 재판하는 것 못지않게 좋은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널리 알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 영상 법정에서 재판을 하는 정도에 그치지 않고 재판부별로 전부 법정에 영상 재판을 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서 재판을 진행을 한다면 국민들께서 노약자든 소수자든 약자든 상관없이 편안하고 쾌적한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 저 역시 아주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우선 의원님은 작년부터 거의 2년째 금천구 주민분들과 당원분들과 독서 모임을 하고 계신데요. 의원님께 가장 영향을 미친 책 제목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금천구 지역위원회에서 하는 독서 모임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기쁘고요. 제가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책은 이진경이라는 철학자가 쓴 삶을 위한 철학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의 부제는 자유를 위한 작은 용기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살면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단어가 사랑과 자유라고 생각하고요. 이 자유는 스스로 쟁취해야 되는 것이고 또 자유를 누리기 위한 개인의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긍정과 능동이라는 단어를 그 책에서 특히 또 좋아하는데요. 부정보다는 긍정, 그리고 어떤 것에 대한 반동적인 반응보다는 스스로 뭔가를 시작하는 능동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제 개인적인 삶이나 정치 현장에서 늘 긍정과 능동으로 많은 국민들을 더 자유롭게 하는 정치를 해야겠다는 생각에서 특히 삶을 위한 철학 수업, 이 책을 좋아하고 계속 읽고 있습니다.
300인의 희망 인터뷰라는 프로그램에서 대표하는 키워드 세 가지 중 세 번째로 필로비오스를 꼽으셨습니다. 필로비오스가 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우리가 철학을 필로소피아, 지혜에 대한 사랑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필로비오스는 삶에 대한 사랑을 뜻합니다. 저는 이 말을 삶을 사랑하라 라는 동사적으로 일단 해석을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렇다면 어떤 삶이 사랑할 만한 삶인가 라는 질문을 그 필로비오스라는 단어를 통해서 계속 되새기고자 해서 필로비오스라는 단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정치가 지금 국민들에게 좋은 정치인가라는 질문으로 또 승화시켜서 늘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정치의 내용, 그리고 이 시대 국민들께 좋은 정치가 무엇인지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새로운 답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필로비오스라는 말을 세 번째 그 단어로 꼽았습니다.
인생의 터닝 포인트와 관련해서 내 인생을 바꾼 단 한 번의 선택. 그중 하나는 아마도 정치 입문이실 텐데요. 정치 입문의 계기와 주변의 반대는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법원에서 판사로 20년 근무했는데요. 그 마무리 몇 년 동안 사법행정권 남용 사태라는 안타까운 일이 법원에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검찰과 법원의 영향력이 너무나 큰 사법 지배 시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상응하게 검찰과 법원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 국민을 위한 검찰과 국민을 중심에 된 사법이 아니라 검사 판사를 위한 수사와 재판을 하고 있다는 반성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법원 내부에서 법원과 검찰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을 했는데요. 어떤 한계를 느꼈고 벽을 느낀 상태에서 이거는 국회에 가서 입법과 정치를 통해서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정치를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년 하던 직업을 바꾸다 보니 가족들이나 주위에서 반대가 아주 심했고요. 저도 마지막에는 고민이 컸습니다만 그래도 법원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일보다는 법원 밖에 나가서 이 일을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컸기 때문에 주위 분들도 설득을 하고 저 스스로도 설득이 되어서 정치를 하게 되었고요. 다행히 지금까지 그 선택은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 금천구 국회의원 후보자가 되셨을 때의 소감과 국회의원으로 활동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을 뽑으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금천구의 국회의원 후보자라고 됐을 때 첫 느낌은 설렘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그 헌법의 가장 중요한 말을 우리 주권자인 금천 주민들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정책으로 승화시켜서 금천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바꿀 수 있다는 설렘이 아주 컸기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늘 주민분들의 말씀을 공경하면서 귀담아 듣고 어떻게 하면 좋은 정책, 좋은 정치로 연결시킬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웠던 점은 국회에 대한 전반적인 신뢰도가 너무 낮고 긍정적인 평가보다는 부정적인 평가가 크다 보니 저도 일하는데 많은 어려움, 한계를 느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권이 전반적으로 신뢰를 회복하는 일이 개개의 정책을 만들어낸 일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인들이 말과 행동을 더욱 조심해야 되고 중앙정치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언론에 보도될 때도 그 지점에 대해서 언론인과 사회 각계각층에서 같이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2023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시면서 아쉬웠던 점과 뿌듯했던 일이 있었다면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아쉬웠던 점은 우리 금천 주민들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금천의 큰 숙원 사업들, 가령 대형 종합병원 유치, 신안산선 완공, 그리고 공군부대 이전 같은 문제들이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진행되지 못한 부분이 아쉽고 많이 죄송합니다. 그동안 국토교통부 장관들을 계속해서 만나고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위원들과 끊임없이 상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부영의 회장과도 직접 만나서 대형 종합병원의 조속한 착공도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새해에는 조금 더 주민들끼리 원하시는 방향으로 잘 될 걸로 기대하면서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보람있고 뿌듯했던 시간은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해 12월에 국회에서 제가 발의한 세 가지 법률이 통과됐는데요. 하나는 우리 시흥 유통상가 등 개발하는 데 있어서 지방세를 감면해서 조금 더 개발이 신속하게 될 수 있는 법안이 통과됐고요. 또 하나는 발달장애 유아에 대한 발견과 지원을 좀 더 확대하는 내용이 또 통과됐습니다. 끝으로는 국민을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하여 국가가 세운 안전계획의 사후관리를 철저히 하는 내용의 법안이 또 통과됐습니다. 이 세 가지는 국민의 안전, 그리고 국민의 건강, 그리고 우리 금천의 발전과도 관련된 일이라 제가 심혈을 기울였던 법안들인데요. 다행히 올해가 가기 전에 통과돼서 크게 잘한 일로 <laughs> 생각하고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도 벌써 오늘이 마지막 회인데요. 시청자분들과 금천 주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판도라를 통해서 5번에 걸쳐서 제 활동과 의견을 금천 주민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어 보람있고 행복했습니다. 좋은 정치란 유권자들의 뜻과 의견이 정책과 정치에 정확히 반영되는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정치를 담당하고 있는 정치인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가 먼저 시민들께 정확히 전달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주민소통의 날을 55회 진행한 이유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금천 주민분들의 변화하는 정책과 정치에 대한 의견이 정치에 정확히 반영될 수 있도록 제가 하는 활동과 의견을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판도라를 통해서도 조금 더 세밀하고 정확한 활동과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성년자 빚 대물림 방지법에서 소액사건 심판법, 그리고 금천구 재개발 재건축에서부터 공공 일자리 확대에 이르기까지 최기상 의원님께서 발의한 여러 가지 법안과 금천구 지역 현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다루지는 못했지만 금천구 주민분들의 숙원 사업인 대형 종합병원 건립과 공군부대 부지 개발 등 대형 사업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대형 사업들을 금천구가 완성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개별 사업들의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종합적인 설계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까지 금천구는 이러한 중장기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실행시켜 나갈 수 있는 환경을 가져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2024년에는 이러한 중장기 계획들이 신속하게 진행되고 금천구 주민들의 숙원 사업들을 완성시켜 나가는 계기가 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천 판도라 시즌2 나는 주민이다 국회의원에게 듣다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금천구 주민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금천구 국회의원 저는 구의원 고성미였습니다.
최기상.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